지금 물 새는 부위가 작은 방이라 했는데 물이 밑에 집에 좀 많이 떨어지던가요?
네.
흐르던가요?
그냥 뭐 일 초에 한 방울씩 뚝뚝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 그 정도면 수도가 샌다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저희가 만약 샌다면 화장실 쪽에서 새.
어, 이 정도면 수도 배관이 샌다고 한번 봐야 되겠습니까? 보일러 한번 잠갔어요?
안 잠갔는데.
안 잠갔어요. 근데 안 돌아. 욕조 측면이 타일로 돼 있을 때 구멍을 뚫어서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는 제가 꿀팁을 드린다 그러면, 자, 여기 욕조 상판에 뚫어가지고 여기 내시경 카메라를 넣고 촬영하고 우리 마개로 이렇게 싹 하면 예쁘죠? 자, 참고하세요. 기술입니다. 안 무너집니다. 지금 여기 오면 내 핸드폰을 보면 색깔 요쪽은 요쪽은 지금 요쪽으로 말라 있잖아요, 그죠?
어? 젖었네요. 네네네.
저기는 젖어 있잖아요, 그죠?
네네, 맞아요.
저 물기 다르지 다르지, 그죠? 그러니까 내가 이상해서 내가 지금 이걸 열어보는 거야.
그네요.
그러니까 위에서 새는 것 같아서.
그 맞네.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 지금 물이 많이 고여 있거든. 그래서 지금 이, 지금 이 초, 삼 초 이상 이 수도 어, 새는 양이 많다고.
여기까지 나왔네.
그래서 저도 오자마자 아, 수도 배관이 새겠지 싶어서 지금 수도 배관하고 그러니까 문제가 없어요. 그래 혹시나 지금 수도가 없었거든. 내가 우리가 저도 이 입을 맨날 십오 년 매일 하는데, 그래 혹시나도 난방 배관이 있나 싶어가지고 난방 배관까지 물 싹 다 빼가 검사를 했어.
예.
네. 아니야. 자, 그러면 여기 화장실이 제일 가까우니까 위, 위에 집 이 층은 화장실을 잘 안 쓰더라고.
여기 위에 안 가도 네네네.
응, 그러니까 제가 한번 볼게요. 관리실 직원분. 제가 한번 볼까? 먼저 볼까? 요거 젖어 있을 거라. 내가 봤을 때 지금 위에 집 여기 젖어 있더라고.
네.
응, 조심하고. 아니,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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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옆에도, 옆에도 제끼시고. 그렇죠. 관리실 직원분이 보고 있습니다. 그거 좀 젖어 있죠?
응?
벽면이.
이쪽 경, 이쪽 경.
색깔 딱, 딱, 고, 요 마주친 여기 부분하고 저기 지금 대각선하고 딱 고 일치되는 부분이 거기서 지금 젖어 있거든.
네네네, 여기.
그러니까 내일 엘리베이터 피트 좀 열어보면 됩니다. 사람 있나 없나 한번 보면, 들으려 보면 지금 사람이 없는데 지금 이 집 계량기 지금 돌아가고 있잖아. 이 집 계량기 돌아가고 있잖아. 누수업을 십오 년 동안 했지만은 이런 경우는 한참 건너뛰어오는 거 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잘 없어요. 진짜 일 년에 한 번, 몇 년에 한 번씩 있어.
백이 동 구백이 호 집에 사람 있는가 한번 전화 한번 해볼래요?
저희 집을 수리를 잘해서 그런가.
뭐, 안 쓰는데도 지금 돌아간단 말이야. 어디 많이 샌다는 뜻인데. 자.
심정입니다. 오늘은 어, 어제 현장에 들렸는데 팔 층에서 칠 층으로 물이 샌다 그랬는데 팔 층에 이런저런 난방, 수도, 배관, 욕조 검사에서 물이 안 새요. 그래서 이래저래 찾다 보니까 구 층에서 지금 한 층을 건너뛰고 지금 새는 상황입니다. 저희도 종종 몇 년에 한 번씩 이랬는데 오늘 그런 현장인데 한번 또 왜 그런지 한번 찾아보시죠. 가보시죠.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진짜 잘 있을 수 없는 일인데 한 층 건너서 샌다는 게 참, 그것도 위에 일단 계량이 도니까 검사해보고, 이 집은 어제 검사했을 때 냉수 배관에서 물이 샜으니까 지금 냉수 배관에 바로 압력이 걸라 합니다. 이 정도 돼야 칠 층의 양이랑 맞아 떨어진다니까 지금. 여기를 넣어보면 그 떨어지는 양을 보고 아 많이 셉니다, 적게 셉니다 이야기를 할 수 있거든요. 일단 이 집은 많이 셉니다. 그러니까 칠 층에 새는 양하고 비슷해요. 자, 일단은 열어서 한번 비춰보지. 저는 예상 지점이 여기 변기 뒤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비비 거꾸로 올라오는데, 자, 탐사해 볼게요. 여기서 여기서 샤워기도 나온다, 공기가. 사모님 혹시 샤워기 바꾸신 적 있어요?
네.
언제?
어, 며칠 전에요.
집에 아저, 집에 아저씨가 바꿨어요?
네.
그래서 그러네요.
아, 그래서 되는 거예요?
아이고. 사모님 한번 보세요.
했는데요.
이게 대부분 집에서 고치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음.
소리 나죠?
네네네네네.
여기서 뽀글뽀글 올라오죠?
네. 아, 거기서 새는 거예요?
이게 이 벽 속에서 저희가 빼봐야 됩니다. 이 부속을 빼봐가지고 집에 아저씨가 연결 테이프를 감아야 되는데 덜 감았다든지 아니면 너무 세게 쏘아가지고 벽에서 터졌다든지 이걸 한번 봐야 돼.
음. 간단하네, 그러면.
간단한 게 아닙니다. 뭐, 아, 간단할 수도 있고 어디 될지 모르는데.
아니에요.
근데 신기합니다. 이제 이 물이 팔 층에 안 새고 칠 층에 가서 샌다는 게 와 진짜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그건 뭐야? 방수가 잘 됐다는 건 뭐야? 어디를 가시더라도 집에서 고치지 마세요. 요즘 근데 막 이런 경우 억수로 많아요. 집에서 몇 푼 아낀다고 집에 아저씨가 좀 공구를 좀 돌릴 줄 안다고 해가 이런.
그게 우리 우리 이게 바꾼 이유가 그날 갑자기 물이 왜 갑자기 샤워기에 물이 하나도 안 나오고 그 중간에 본체에서 물이 막 새더라고요.
예. 예. 어. 어. 그러면 기술자를 불러야지.
그 일요일 했는데 어떻게 해요?
불러야지. 그래, 오는 사람 있어요.
아, 진짜.
뭐 숨고를 하든 뭘 하든 뭐 하면 오는 놈 있겠지.
그래갖고 급하게 있잖아 사가지고 했다니까 바꿨다니까요.
어. 음. 딱 거짓말하고 요거 손으로 돌아갈걸. 봐라. 이게 손으로 돌아가면 안 되거든.
음.
이것도 그럴걸? 봐라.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럴 수 있, 자, 봐라. 이 테프론이, 여기 하얀색 테프론이라는 게 최소 삼십 바퀴, 이십 배 삼십 바퀴 가는데 이거는 아저씨가 한 세 바퀴 정도 감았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첫날에는 물려 있는데 수압 때문에 그 틈으로 물이 계속 새는 거죠.
음,
어.
음.
이 온냉수 다 이쪽으로 해서 이 타일 틈으로 물이 새는 거라.
그냥 돌아버려.
자, 일단은 망치하고 저 일자 도래바 하나 줘보이소. 이 안에 물이 아니 한강입니다. 한강. 음. 안에 안 깨지지. 저 메꾸라 준비 한번 해주세요. 이거 일요일 날 했다 했잖아요. 일, 월, 화, 수, 목, 금. 육 일이니까 저 밑에 집 물도 지금 이렇게 이것처럼 이렇게 우러져 있더라고. 물이 많이 새요. 칠 층에.
그러면 밑에 집도 벽지하고 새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해드려야지, 사모님 해드려야죠.
음.
그러니까 만약에 집에 아저씨 보고 이야기해서 다음에 이런 일 있으면 이 흰색 테이프를 삼십 번 정도 감으세요.
네.
짱짱하게 당겨서 삼십 번 정도 감아줘야 이게 안 셉니다.
네. 네. 그러면 결론은 그거 탈이네.
예. 다행입니다. 이 벽 속이 안 새서 다행일 수도 있습니다. 원래 이걸 잘 너무 세게 조으면 벽 속에서 깨져서 다 드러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렇게 서비스 니플이라는 걸 체결해가지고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서비스 니플도 쓰고 정상적으로 테프론도 서른 바퀴 감고 수리 완료하였습니다.
정리를 하기는 우리가 너무 손해잖아요.
수리가 안 됩니다, 배관이.